리걸마인드 연구소입니다. 어, 문재인 대통령이 이야기한 이정표에 대해서 어, 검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삼일 청와대 브리핑 가운데 나오는 문장을 어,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사람에 대한 중시는 한국과 아세안의 공통 철학입니다. 한국과 아세안의 이정표입니다. 이 짧은 두 문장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어, 문장을 분석해 보기로 하죠. 먼저 첫 번째 문장에서 어, 사람에 대한 중시는 한국과 아세안의 공통 철학입니다. 어, 전형적으로 A는 B이다 하는 아주 어, 구조가 간단한 그런 문장입니다. 어, 주어와 서술어, 주어부와 서술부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것이죠. 이 문장에서 주어는 사람에 대한 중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어, 국어 어법에서 이런 식으로 음, 구라고 해야 되겠죠. 이렇게 그 어떤 어, 서술된 내용을 묶어서 주어부에 그대로 써버리는 것. 이것이 우리 어, 한글 문장을 쓸 때 자주 이용하고 있는 그러한 방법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음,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좋을 만한 내용을 이렇게 줄여서 쓰는 어, 경우도 많이 있죠. 지금 이 글은 바로 그런 예에 해당이 됩니다. 어, 사람에 대한 중시라는 것부터 살펴보죠. 사람이라고 하면 무엇 무엇에 대한이 더 먼저 와야 하겠군요. 그러면 무엇에 대한, 대하다는 것은 어, 마주보고 거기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하는 것을 어, 표현하는 말이죠. 그러면 사람에 대한, 사람을 대하는 것도 아니고 사람에 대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무엇을 하는 것, 그런 뜻이죠.
그런데 사람에 대한 중시, 중시라는 말은 어, 무거울 중 볼시 이렇게 되어 있죠. 무겁게 본다. 어, 가볍게 보는 것이 아니다. 이런 뜻인데 사람에 대한 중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우리 한국인들조차 어, 이런 경우에는 아주 빠르게 읽어버리면 그냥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 문장을 잠시 멈춰서서 들여다보게 되면 점점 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어, 이게 무슨 뜻일까 하고 더 불분명하게 여기게 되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어, 이것을 그냥 그 뜻을 살리면 어, 다음과 같이 바꿀 수 있습니다. 사람을 중요하게 여겨야 한다는 것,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 그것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사람에 대한 중시라고 해버리니까 어, 국민 여러분도 이 뜻을 모르지는 않으면서 알지도 않는 그런 상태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이렇게 풀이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한국과 아세안의 공통 철학입니다. 어, 이것은 조금 어, 아부성 발언으로 보이죠. 사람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은 한국과 아세안만의 공통 철학이겠습니까? 이것은 어, 모든 인류의 공통 철학이 되어야 하겠죠. 그런데 이 청와대 브리핑에서 어, 이야기한 사람에 대한 중시라고 하는 것은 조금 전에 풀이했듯이 사람을 어, 중하게, 사람을 어, 존중하는 혹은 가볍게 여기지 않는 것이라는 표현하고는 엄밀히 말해서 같은 것이 아닙니다. 사람에 대한 중시라고 하는 것은 그냥 그렇게 보는 시각을 가리키죠. 그런데 이 뜻을 살려놓게 되면 어떤 어, 태도, 이념, 어, 영어로는 마인드, 어, 마인드가 ship, ship의 의미로 쓰는 마인드, 어, 이러한 것으로 바뀌게 돼서 원래 이 글을 쓴 사람의 그 의도한 바와 어, 우리가 지금 풀이하고 있는 것은 그 스케일에 있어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지적해 둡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어, 한국과 아세안의 이정표입니다. 무엇이 이정표입니까? 바로 앞에 문장이 있었죠. 사람에 대한 중시는 이렇게 될 겁니다. 사람에 대한 중시는 어, 이러이러한 자들의 공통 철학이고 또 어, 이러이러한 자들의 이정표이다. 이렇게 쓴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정표, 어, 사람에 대한 중시가 한국과 아세안의 이정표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정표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그것을 살펴보죠. 국어사전에서 이정표는 주로 도로상에서 어느 곳까지의 거리 및 방향을 알려주는 표지 이렇게 되어 있고, 또 다른 뜻으로는 어떤 일이나 목적의 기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한자사전에서도 철길 등에 세워서 그곳으로부터 어디까지의 거리를 나타내 보이는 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어, 한국과 아세안의 이정표는 이 이야기를 하는 그 순간에 눈앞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정표란 그 자리에 없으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죠. 지금 내가 서 있는 내 앞에 현실로서 지금 존재하는 것만이 이정표로서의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정표를 찾기 위해서 산을 오르지는 않습니다. 이정표는 단지 지금 눈앞에서 내가 갈 곳을 확인하고 그 자리에 버리고 가는 것이지요. 길을 가다가 이정표를 만났는데 그 이정표를 뽑아 들고 목적지로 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죠.
어, 흔히 산을 오르다 보면 약수터 어, 몇 미터 이런 식으로 써놓은 이정표가 있습니다. 등산객은 어, 약수터로 가고자 합니다. 그랬을 때 그에게 있어서, 있어서 이정표는 어, 약수터까지 얼마나 남았는가 하는 것을 확인하는 도구이죠. 이 약수터까지 몇백 미터라고 하고 써있는 그 이정표, 그것을 찾아가기 위해서 산을 오르지도 않고 목적지에 이정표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어, 청와대에서는 어, 문재인 대통령이 한 이야기지요, 사실은. 그런데 사람에 대한 중시는 이정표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과 아세안은 사람에 대한 중시라는 것을 지금 눈앞에서 확인하고 그것을 그 자리에 버린 채로 어떤 목적지를 향해서 걸어간다 하는 뜻이 되겠죠. 어, 이렇게 되면 어, 한국과 아세안이 찾아가고자 하는 목적지라는 이야기를 그것이 바로 사람을 중하게 여기는 것이라고 한다면 글을 잘못 쓴 것이고, 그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가려는 곳까지의 어, 거리를 확인하고 버리고 갈 것이라고 한다면 사람에 대한 중시를 이 순간 버리고 간다는 뜻이 됩니다. 앞으로는 사람은 중요하지 않은 것이죠. 또 그렇게 됐을 때 문제는 첫 번째 문장에서 사람에 대한 중시는 한국과 아세안의 공통 철학이다 이랬습니다. 철학은 계속해서 가지고 가는 것이죠. 마음속에 머릿속에 담아두고 있는 것이 철학인데 철학은 이정표가 될 수 없습니다. 한 곳에서 위치를 확인하고 그냥 지나쳐가는 것이죠. 어, 이정표라고 한다면 그것이 동시에 이정표이면서 철학이 될 수는 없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이정표라는 표현을 어떤 뜻으로 썼는지, 어, 사실은 목표라는 말을 쓰고 싶은데 잘못 쓴 것인지 하는 것은 어, 우리가 알 수 없죠. 그것은 문재인 대통령의 속마음이니까. 어떻든 어, 이러한 문제점이 있다. 그것은 그렇고 어, 처음에 사람에 대한 중시라는 표현은 좀 그 범위에 있어서 좁은 범위에 사용되는 것이고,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 이것은 어, 철학이나 이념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 좀 더 그 상위의 개념이다. 더 많은 것을 포괄할 수 있는 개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문재인 대통령이 종종 이야기하는 사람에 대한 중시라는 것은 사람이 먼저다. 이런 이야기는 어, 대한민국에서는 좀 어울리지 않고 그 군주국가에서는 나올 법합니다. 그러나 어, 조금 전에 그 어, 적용 범위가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사람에 대한 중시는 일회적인 것이죠. 한번 볼 때마다 어, 이번에 중요하게 보는 것, 그, 그렇게 보는 태도, 그러한 것이 좀 쌓이면 습관, 이 정도까지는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철학이나 이념까지는 가기 어렵죠. 단발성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 이것은 행위를 뜻하지 않습니다. 또 어, 그때그때의 태도 혹은 개인의 습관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침범할 수 없는 원칙과 같은 것이죠. 사람을 존중해야 한다는 것. 그런데 군주국가에서는 왕이 가장 존엄하니까 사람을 존중하는 것은 아니고 사람을 어, 소중하게 여기고 함부로 생명을 빼앗지 않고 하는 그러한 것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 한반도의 선조들 같은 경우에는 어, 민본주의라고 하는 것이 있었고, 그것이 바로 어, 이 사람을 중하게 여기는 것, 여기는 정신, 이와 일맥상통하는 어, 내용입니다. 이때의 민이라고 하는 것은 어, 물론 지금과 같은 국민이 아니라 백성을 가리키게 되겠죠.
그리고 이와 같이 어, 민본주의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이념에 해당이 될 것이고 철학이 될 것입니다. 이 민본주의는 어, 왕도 정치를 할 때 그 주요 이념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어, 이념으로서의 민본주의가 아니라 사람에 대한 중시라고 하는 조금은 어정쩡한 이러한 어구를 가지고 계속 자신의 정치 철학이다 하면서 국민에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에 대한 중시라는 이 말은 군주주권 시대가 아니라 대한민국 헌법주의에 따르는 국민주권주의 시대에 사람에 대한 중시라는 말이 필요할까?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왜냐하면 사람에 대한 중시를 문재인 대통령이 하겠다. 그것이 나의 철학이다. 그러는데 대한민국에서는 문재인 씨의 철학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는 단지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행정작용을 잘 통할할 수 있는 그러한 공무원으로서의 역할을 하면 되는 것이지, 그가 어, 통치자라는 말을 우리가 흔히 쓰는데 과거의 군주처럼 그 나라 전체를 어, 더 훌륭한 무엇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 백성에게 어, 은혜를 내리고 그 현명한 왕이 나라의 앞니를 결정하고 이러던 시대가 지금은 아니죠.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은 별로 없습니다. 물론 가짓수는 많이 있지만 수많은 일들이 다 직업 공무원들이 하게 되어 있고, 대통령이 나의 철학은 사람에 대한 중시다. 이 이야기를 우리 국민들은 지금까지 그냥 듣고 지내왔습니다. 그러나 이 말은 헌법 위에 그가 서 있다는 뜻인가? 왜냐하면 대한민국 헌법에서 인간의 존엄성을 이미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헌법 아래에 있는, 그것도 한참 아래에 있는 일개 공무원에 불과하죠. 자기 자신의 정치 철학이 무엇이다 하는 이야기는 조선시대, 어, 우리가 기억하는 어, 그나마 상당히 가까운 그 시대의 어느 어, 양반이라든지 혹은 그 시대의 어느 왕이라든지 하는 사람이 이야기할 법한 그러한 표현이죠. 어, 이것이 대한민국처럼 제도가 정비되어 있고 이미 정치 철학은 헌법으로서 전체 주권자의 의사로서 정해져 있습니다. 개인의 정치 철학이 비집고 들어갈 자리가 없는 것이 대한민국이죠. 이 점을 좀 생각해 보십시오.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나아갈 바라든지 대한민국의 운용에 대해서 어느 개인이 어, 더 나아지기 위해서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할 수 있는 그런 개인은 없다 하는 것을 분명히 인식을 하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어, 이번 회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